포체리아 무한 번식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른 봄에 4,000원 주고 사다가 이렇게 많이 늘려서 지인들에게 선물도 하고 그럽니다. 포체리카 번식은 어느 정도 크면은 이렇게 따서 이렇게 꽂아주기만 하면 이게 한 이틀 정도 되면은 살아서 꽃이 피기 시작합니다. 포체리카 번식은 이렇게 하나 사다 이렇게 많이 만들었습니다. 겨울 월동은 안 되니까 이른 봄에 하나만 사면 됩니다. 겨울 월동을 해보려고 했는데 생각처럼 그렇게 쉽게 되지가 않았습니다. 이거는 어제 꽂아 놓은 것입니다. 그제. 이거는 그 전날 꽂아 놓은 것이고요. 이거는 원래 있던 것이고요. 이거는 지금 같이 꽂으면서 만들었던 것입니다. 포체리카 여름 한철은 계속 꽃을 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. 포체리카 번식을 이렇게 하시기 바랍니다.